그리고 또 진상 손님 또 있는데 그 직원들한테 계속 반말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뭐, 아, 이것 좀 해줘. 여기 좀 이래줘. 여긴 왜 이래? 막 이렇게 하시는 분 은근 많아요. 드라마에서만 본 줄 알았더니 여기서 되게 많더라고요. 저는 일하면서 어릴 때부터 일을 했지만 한 번도 그런 손님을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이 일을 가르치면서 내가 직원들한테 그랬거든요. 뭐 이 일하면서 그렇게 진상 손님은 없어 라고 자신 있게 얘기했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저 깜짝 놀랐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처음에 너무 많이 받았어요. 왜 애들한테 이렇게 하지? 그리고 진상이 왜 이렇게 많지? 라고 생각했더니 제가 직접 했을 때는 그런 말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직원을 쓰다 보니까 약간 손님들이 이제 그 직원들한테 대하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다른 것도 있는 것 같고 애들이 또 어리다 보니까 조금 더 약간 좀 막대하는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근데 그런 손님들 은근 진짜 많고 주변에서 다른 샵을 하시면서 오셔서 진상 부리시는 손님도 있어요. 왜 그렇게 하실까요? 그냥 다 같은 업종이면 서로 잘 되라고 서로서로 응원해주면 좋은데 와가지고 아, 여기는 교육도 제대로 안 배웠네 하면서 왜 계속 팔꿈치로 그거를 계속 만지니 하면서 팔꿈치 안 하면 할 줄 모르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저희는 팔꿈치가 아니고 주화로 하는 거예요. 주화. 이게 주화거든요. 팔꿈치는 여기예요. 그래서 이걸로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로 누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로 눌러가지고 아, 좀 이상한가요? <laughs> 아무튼 이걸로 이렇게 밀면서 하는 거지 이걸로 막 찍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그런 단어를 쓰시는 분들은 교육을 제대로 안 받으신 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실제로 공부하신 분들은 그런 단어 안 쓰거든요. 그리고 근육을 공부를 해서 제가 몇 번이나 몇 달간 계속 수시로 지금도 심화교육 계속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다른 샵하고 다르게 근육을 모르면서 만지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가 뭉쳐가지고 이때까지 몰랐던 자리들이 발견됐으면 몰라도 그냥 계속 그냥 시비를 걸려고 오시는 분들 있어요. 근데 솔직히 지금 20, 30대 애들이 힘든 일 잘 안 할라 하잖아요. 근데 저희 샵에 와가지고 교육을 받고 이 일을 시도를 해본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예쁘잖아요. 그리고 다 진짜 한마음 한뜻으로 이 일이 이제 나름 재밌어서 하는 애들만 모아져 있어요. 저희는 이 일을 재미있는 부분이 전혀 없으면 일을 할 수 없어요. 이 사람이 좋아지는 거 보고, 이 사람이 이제 뭐 나한테 관리를 받았는데 이제 엄청 혈색이 좋아졌다, 얼굴이 작아졌다, 뭐 등이 조금 이제 바로 선다, 뭐 허리가 덜 아프다, 진통제를 덜 먹는다, 이런 걸로 일을 하거든요. 일단은 직원들이 일단 최선을 다해서 손님들한테 마사지를 해주려고 노력한다라는 거는 자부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직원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무조건 이제 책임지고 사과를 드리고 뭐 직원도 엄청 뭐라 하겠죠. 근데 손님들이 진짜 시비 거는 경우가 제가 봤을 땐 더 많아요. 가만히 있는데 진짜 말 툭툭 던지고 막 가만히 있는데 아 거기 말고 막 이렇게 하신 분 너무 많고, 그다음에 늦게 오셨는데 저희는 정각 단위로 예약을 받잖아요. 알다시피. 근데 그 이유가 정각을 받아야지만 애들이 돈벌이가 되거든요. 저희는 다 프리랜서예요. 애들이 교육을 거치고 난 뒤에는 이제 뭐 미용실이나 이런 데처럼 이제 뭐 얼마씩 건당으로 어떻게 받거든요. 그러면 이 손님이 당일 취소를 하면 돈을 못 벌어요. 그래서 우리가 노쇼 제도가 있는데 되게 불만을 많이 가지시는데 전날에까지만 취소해 주세요. 전날 문자 가잖아요. 그래서 문자 가는 거거든요. 그리고 늦게 오시는 분들도 늦게 오면 늦게 오는 대로 뭐 다 채워주는 게 없어요. 저희는 뭐 3시 손님이 3시 20분에 오더라도 1시간짜리면 4시에 끝나거든요. 근데 그 이유가 4시에 손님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이 늦었다고 해서 4시, 3시 20, 3시 손님이 3시 20분에 왔는데 4시 20분에 맞춰버리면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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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밀려버리잖아요. 손님들 그 불만을 우리가 다 받아야 되기도 하지만 직원도 마지막 타임은 무조건 1시간은 오버돼서 퇴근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직원은 어떻게 쓰겠어요? 일하기 싫지. 일단 직원도 일을 재밌게 해야지. 뭐 이것저것 다 이렇게 받아주면은 그 일을 하겠어요? 그래서 저는 손님 편도 되지만 직원 편도 중립에서 잘 조절해서 이 가게를 운영하려고 하는 거고요. 일단은 우리 직원들은 일단 항상 손님한테 이런 부분이 더 좋은 케어입니다라고 요 케어 저 케어 하면서 추천을 많이 해드리거든요. 그 가격대도 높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막 비싼 케어 하러 왔는데 오히려 아, 손님은 이 케어 지금 하는 것보다 다른 케어를 받으신 게 더 나을 겁니다 하시면서 오히려 더 저렴한 케어를 추천하는 경우도 너무 많거든요. 그럴 때 저도 약간 속상하지만 그래도 뭐 손님이 뭐 나중에 더 좋아진다면야 하면서 <laughs> 약간 막 농담 삼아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다 이해해 주시면서 저희 샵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그래야 저희가 좋은 가격에 더 오래오래 견디지 않겠습니까? 이런 불경기에. 화이팅!